안녕하십니까. 저는 동래면, 동사면, 신동면, 남면, 남산면 지역구의 김진호 시의원입니다. 우선 저에게 오 분 자유 발언을 허락하여 주신 존경하는 이영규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님에게 감사드립니다. 사랑하는 춘천 시민 여러분, 춘천교도소와 소년원의 이전의 노력을 춘천시에 강력히 요구합니다. 춘천시의회는 이천십칠 년 춘천교도소와 소년원 이전을 결의문으로 채택하여 대통령님과 해당 중앙기관에 보내었습니다. 춘천시는 지금부터라도 이전 부지를 선정하고 법무부와 협의하여 주실 것을 요구합니다. 춘천교도소에는 수용자와 형이 확정되지 않아 춘천법원의 항소, 상고심, 그리고 미결 수용자들을 동시에 관리하는 교정기관으로 국가기관 시설입니다. 춘천교도소와 소년원의 지역은 천구백팔십일 년 당시만 해도 오계리의 전형적 농촌 마을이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팔 년 중앙고속도로 진출입로가 만들어지면서 춘천시의 관문이 되었습니다. 그 이후 춘천시의 인구 증가로 인하여 이천삼 년 거두택지 개발을 시작으로 현재 동래면은 삼십이 개리 만 칠천팔백여 명이 살고 있는 주거지역으로 변하였습니다. 학곡, 현재 학곡 택지 개발을 추진하고 있으며 춘천교도소 바로 옆으로 학곡 어, 다원 택지 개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춘천교도소와 소년원 이전을 위한 노력을 춘천시에게 강력히 요구합니다. 두 번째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추진하고 있는 춘천법원과 검찰청사 이전에 대하여 시의회 경제건설위원회 의견 청취에서 전면 재검토를 요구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이전 부지에 대하여 주민의 의견 청취는 단 두 명뿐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작년 칠월에 교통환경영향평가에서 가장 낮은 에프 등급을 맞았다는 것입니다. 또한 현 청사를 이전하고자, 이곳 이전하고 난 후 현 지역의 공동화, 경제 슬럼화에 대한 대안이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전하고자 하는 옛 경제대대 부지는 천구백칠십 년 국방부로부터 강제 징발되었다가 군부대를 이전으로 국방부와 원소유주하고 환수 또는 환매를 위한 재판이 진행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헌법재판소는 장기 미집행 도시계획시설에 대하여 사유재산 침해로 헌법 불합치 판결을 내리고 이천이십 년 유월 삼십일까지 해제하라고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춘천시는 급하게 도시계획을 변경하여 사유재산을 다시 침해하려고 있습니다. 춘천시는 왜 무엇 때문에 그렇게 급하게 추진하려 하는 것입니까? 법원장님과 검사장님의 요구가 있어 급하다는 것입니까? 아니면 또 다른 어떤 이유가 있는 것입니까? 현 법원과 검찰청사가 협소한 법정과 휴게공간, 주차장 등으로 법률 서비스에 불편함이 있어 이용하시는 강원도민들의 불만족이 있다는 것을 모르는 바는 아닙니다. 그러나 현재 이전하고자 하는 석사동 옛 경자대대 부지는 교통환경영향평가 에프 등급으로서 출퇴근 시간에는 교통지역으로 잘 알려진 곳입니다. 또한 이전하고자 하는 청사 부지 맞은편에는 농산물 유통 쇼핑센터가 이천이십일 년에 완공할 예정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강원대학교의 동문 입구가 있어서 청사에 교도소 호송 차량이 잘 운행할 것이기에 학생들의 정서와 지역 주민들의 불편함을 간과하는 것이기에 철회할 것을 요구하는 바입니다. 본 의원은 바랍니다. 새로 이전할 법원과 관할청사는, 검찰청사는 강원도민의 접근성이 좋아야 하고 주민에게 불편함을 주지 말아야 하며 나아가 춘천시의 이 차 혁신도시 및 법조타운 유치를 계획할 수 있는 춘천시 관문으로 이전시키는 것을 강력히 말씀드립니다. 끝으로 춘천시 이재수 시장님과 해당 관계 공무원님께서는 시민이 주인이라는 슬로건에 맞게 대의기구인 춘천시 의회에서 교도소 소년원 이전 결의문과 법원 검찰청사 이전 부지 재검토에 화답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